안녕하세요, 나래뜰입니다. 아이고, 개가 저렇게 피아노를 치면서 하울링을 하고 있네요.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고 말이죠. 피아노를 참 잘 치고 있네요. 주인을 찾고 있는 걸까요? 자, 이제 다른 개가 나왔습니다. 어우, 처음부터 아주 낮은 음을 정말 치네요. 주인이 막 웃고 짖고 있네요. 다 이제 까만 개가 나왔습니다. 옆에는 아주 귀여운 아기가 있네요. 아기도 옆에서 강아지를 이렇게 도와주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강아지를 너무 귀여워하고 있네요. 강아지도 마치 좋은 듯이 아이들이랑 같이 피아노를 치고 있습니다. 강아지도 너무 좋아하는 것 같네요. 아이들도 강아지를 너무 좋아하는 것 같고요. 이제 골든 리트리버가 나왔습니다. 아우, 주인을 너무 애타게 찾고 있는 것 같네요. 아이고, 뭐가 저렇게 어, 억울할까. 피아노를 치지 않고 있는데도 말이죠. 너무 하울링을 열심히 하고 있네요. 잠시 멈췄었나 보네요. 다시 피아노를 칩니다. 자, 이제 약간 작은 강아지네요. 주인이 피아노를 쳐주고 있습니다. 강아지는 키가 작아서 그렇게 매달려 있지는 못하고요. 피아노를 혀로 막 핥으려고 하고 있네요. 강아지는 주인만 쳐다보는 것 같습니다. 아이고, 주인이 열심히 장난치고 있어서 강아지도 정말 애간장이 타네요. 자, 이제 다른 개가 나왔습니다. 푸들인 것 같네요. 푸들이 피아노를 치면서 주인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うまいうま い。上手だね。レオンピアノ。
이제 두 발로 올라섰네요.
上手上手。
마치 푸들은 주인에게 자기가 피아노 치는 거를 봐달라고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또 다른 강아지가 나왔어요. 요것도 푸들인 것 같은데요. 의자 위에 올라가서 다시 피아노를 치고 있네요. 뭐가 저렇게 서러울까요? 강아지들은 피아노를 치면은 이렇게 하울링하는 게 말이죠. 아주 정말 서러운 듯이 하울링을 하고 있네요. 여기가 만약에 아파트면은 아랫집에서 올라오겠어요. 아까 그 강아지인가 보죠? 자꾸만 피아노 건반을 핥으려는 강아지.
피아노 건반이 마치 먹는 것처럼 열심히 틀려고 하고 있고 한쪽 발로 피아노 건반을 치고 있네요. 높은 음부터 낮은 음까지 다 쳐보네요. 자, 이제 다른 강아지가 나왔습니다. 어우, 어린이용 작은 피아노를 가지고 열심히 치고 있는데 주인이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 또 다른 강아지가 나왔습니다. 치자마자 짖고 하울링을 하네요. 참 강아지들 한결같은 것 같아요. 피아노를 친 다음에 바로 짖고 하울링이라니. 야, 이제 뭔가 슬픈 배경음악이 흐르고 있는데, 어우, 저것도 어린이용 피아노인 것 같네요. 어우, 이 강아지는 발로 치지 않고 자기 턱으로 피아노를 치고 있었네요. 클래식을 즐기는 강아지인가 봐요. 자, 피아노에 관심을 가져야 될지 아니면 인형에 관심을 가져야 할지 강아지도 갈팡질팡 하고 있는 것 같네요. 자, 이제 또 다른 강아지가 나왔습니다. 아주 검정색 강아지인데요. 주인이 핸드폰으로 영상을 찍으면서 웃고 있네요. 역시 피아노를 치자마자 하울링을 하고 있네요. 강아지들은 뭐가 저렇게 억울할까요? 어우, 이 강아지는 정말 억울한 것 같네요. 마치 우는 목소리가 나오는 것 같아요. 이 강아지는 시청, 어, 포메라니안인 것 같네요. 자, 높은 음부터 낮은 음까지, 낮은 음부터 높은 음까지 열심히 치고 있네요. 근데 하울링은 하지 않네요. 작은 개라서 그런가요?
Come on, play piano.
주인이 다시 피아노를 쳐보라고 하는 것 같은데, 예, 다시 치고 있네요. 그래도 이 강아지는 억울한 게 없나 봐요. 하울링을 하지 않는 거 보니까.
Harry, play piano. Play piano.
아, 이제 또 다른 강아지가 나왔습니다.
Play piano.
주인이 계속 피아노를 치라고 이렇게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 강아지도 좋은 듯이 피아노를 계속 치고 있네요.
Boy. Boy.
간식을 훈련을 아주 잘 받았나 봐요. 예, 다른 강아지가 나왔습니다. 옆에서 주인이 오카리나인가요? 오카리나? 다른 걸 연주하고 있는데 강아지도 그 소리에 맞춰서 피아노 건반을 누르고 있네요. 강아지가 음정을 알아들을 수 있는 걸까요? 이 강아지는 아주 얌전하게 그리고 정숙하게 피아노를 치고 있네요.
어, 마치 베토벤 같아요. 건반을 하나하나 음정에 맞춰서 잘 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 오카리나인가요? 리코더인가요? 여러분들 초등학교 때 리코더 치신 기억, 국민학교일 수도 있을 텐데 리코더 기억나시나요? 마지막에는 음정이 맞네요. 오. 자, 이제 옆에서 다른 주인 나오고 이제 강아지가 피아노를 치고 있습니다. 안타깝게 소리가 들리지는 않는데 열심히 하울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옆에서 주인이 부추기고 있는 것 같죠? 주인 입장인지. 어우, 이제 강아지가 밖에서 버스킹을 하네요. 다른 사람들이 구경을 많이 하고 있나 봐요. 어우, 강아지가 머리를, 머리, 발, 그리고 온몸을 이용해서 버스킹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쳐다보니까 강아지도 좋은 듯이 열심히 피아노를 치려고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저게 뭘 알아서 치는 걸까요? 아니면은 사람들이 좋아해서 치는 걸까요? 자, 이제 다른 강아지가 나왔습니다. 진돗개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요. 간식을 주니까 피아노를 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아이고, 간식도 잘 받아먹네요. 자, 또 다른 강아지가 나왔습니다. 요크셔 테리어 같은데요. 이 강아지는 피아노를 치면서 열심히 또 하울링을 하고 있네요. 아이고, 귀여워라. 간식 달라고 하고 있, 있는 걸까요? 사람들이 옆에서 좋아하라니까 더 열심히 피아노를 치고 또 열심히 하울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이고, 옆에서 애기 소리도 들리네요. 자, 이제 다른 강아지가 나왔습니다. 이건 유아용 장난감인 것 같은데요. 어, 옆에 뭐 돌, 어, 새로운 음악이 나오는데, 어우, 깜짝 놀란 듯이 피아노를 막 찍어 누르고 있습니다. 어우, 강아지도 어디서 소리가 나오나 정말 궁금해하는데요.
Quay, đang quay.
Không cần nói.
자, 이제 강아지가 아이패드겠죠? 아이패드 가지고, 어, 저런 게임을 하고 있네요. 물론 주인이 해주고 있는 거겠지만, 어, 편히 침대에 누워서, 어, 피아니스트 같네요.
여러분들도 한번 감상해 보실까요? 강아지는 별 반응이 없네요. 주인의 손에 몸을 맡기고 피아노를, 아이패드를 열심히 누르고 있는 모습입니다.
Ừ. Không được.
자, 어떤가요, 여러분들? 강아지들이 피아노를 치는 모습 영상 잘 보셨나요? 영상 잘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Không lấy được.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